안녕하세요. 대신 핸드메이드의 순입니다. 대신 핸드메이드는 누구나 손쉽게 따라할 수 있는 핸드메이드를 대신 해드리고 집에서도 손쉽게 할 수 있는 핸드메이드 키트를 저희가 구매해서 소개하는 코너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손님을 초대해서 대신 핸드메이드를 진행을 할까 해요. 그래서 여기 옆에 계신 분이시고요. 좀 간단하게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국제핸드메이드페어를 담당하고 있는 사이키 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뭔가 마음을 달래줘야 될 것 같아서 제가 특별하게 좀 초대를 했고요. 바느질이나 핸드메이드 하는 게 조금 서툰 분이셔가지고 손쉽게 할 수 있는 수준의 키트를 특별하게 엄선해서 준비를 했어요.
지구를 지키는 코끼리 키링 만들기, 공기 핸디크래프트라는 그 리빙 제품을 만드는 기업인데요. 공정무역이고 그리고 사회적 기업입니다. 공기 핸디크래프트를 간단히 설명해 드리자면은 방글라데시, 인도네시아 핸드메이드 창작자분들과 함께 리빙 제품을 제작하고 디자인하는 그런 기업이에요.
예정대로라면 저희 올해 페어에 공기핸디크래프트가 나왔어야 됐는데 이렇게라도 사이키 윤 씨가 소개를 해주셔서 뿌듯하네요.
뭐가 있을까? 이거는 솜이네요, 솜.
코끼리 몸에 넣는 솜 키링이요.
거고 이건 뭐죠? 링? 아, 이게 천이네요.
코끼리 몸이 되는 천, 이게 핵심이죠.
네네. 아, 이거는 설명서인 것 같습니다. 네, 실이 나왔습니다. 두 가지 색상이네요. 바늘은 들어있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가져왔어요. 그래서 여기 바늘, 집에서 사용하시는 바늘이 아마 다들 계실 텐데 제가 더 하나 가져온 게 이 가위.
쪽가위.
완성했습니다.
완성했습니다.
아, 이쁘죠?
<laughs>
바느질을 아주 굉장히 오랜만에 하는 거라서 쉽지 않았는데 바느질 하는 이 과정 너무 이 힐링되는,
어디에 이제 사용하실?
시골에 이제 부모님이 계시는데 선물로 드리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박음질 정도 할 수 있는 수준의 초보자가 했을 때는 한 1시간 20분? 좀 익숙해지면 1시간 안팎으로도 가능할 것 같아요. 공기핸디크래프트 코끼리 키트 만드는 것은 공기핸디크래프트 사이트에서 구매 가능하고요. 다음 대신 핸드메이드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